손흥민이 팔 년 연속 한국을 빛낸 스포츠 스타로 선정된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뿐만 아니라 손흥민 팬덤이 EPL 중계권 가치를 두 배로 올렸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글로벌 축구 경제의 중심에서 한국 팬덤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손흥민, 글로벌 축구 스타의 상징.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아시아를 대표하는 글로벌 스포츠 아이콘으로 이피엘의 경제적 가치를 급격히 끌어올렸습니다. 손흥민 효과의 구체적 데이터. 손흥민의 유니폼은 아시아에서 꾸준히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EPL 아시아 중계권 매출은 약 이조 원에 달하며 손흥민 팬덤의 기여가 주요 요인으로 평가됩니다. 손흥민 관련 콘텐츠는 소셜미디어에서 매달 수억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한국 팬덤의 강력한 참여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한국 팬덤, 글로벌 축구 경제의 주요 동력. 한국 팬들은 스트리밍 구독, 경기 관람, 유니폼 구매 등 이피엘의 주요 매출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손흥민 팬덤은 이피엘의 글로벌 확장과 아시아 시장에서의 브랜드 가치를 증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팬덤은 단순한 응원이 아닌 글로벌 축구 산업의 경제적 중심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 스포츠와 경제의 교훈. 일. K리그와 한류 콘텐츠의 결합. 손흥민의 성공은 K리그와 같은 국내 리그가 글로벌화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스트리밍 플랫폼과 협력하여 글로벌 팬덤을 형성하고 한국 축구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야 합니다. K-팝, K-드라마처럼 K리그도 문화 콘텐츠와 결합하여 팬덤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축구 경기와 한류 콘서트를 결합한 이벤트는 지역 경제와 글로벌 시장 모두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팬덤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 개발. 팬덤 경제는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충성도 높은 지지를 기반으로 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한국 대기업은 손흥민 팬덤과 같은 모델을 참고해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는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손흥민 같은 스타가 더 많이 등장한다면 글로벌 축구 경제와 한국 경제는 어떻게 변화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김치와 비빔밥이 한국 농산물 수출과 한식 세계화에 미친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한식 열풍이 글로벌 시장에서 만들어가는 경제적 가치를 분석합니다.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글랜드였습니다.